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는 바울이 팔 장과 구 장 연보를 권면하고 그리고 독촉하는 그 바울의 어조와 상당히 다릅니다. 사뭇 오늘 이 내용에서는 굉장히 강한 어조로 자신을 비방하는 자들을 향하여 바울은 하나하나 논박하면서 그리고 바울의 그 사도됨, 그리고 바울 자신이 교회의 지도자됨을 분명하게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그럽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바울을 이렇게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마주하면 겁쟁이고 그리고 떠나 있어, 떠나서 편지를 보낼 때는 굉장히 글로서는 아주 거만하게 군다라고 바울의 그 권위에 흠집을 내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급한쟁이다. 만나면 별로 말하지 못하고 멀리 떠나 편지 보낼 때는 굉장히 꾸짖고 호되게 하고 막 그렇게 말한다. 차라리 있을 때 말하지, 대면하면 분명하게 말하지, 얼굴을 보지 아니하는 비대면 상황에 있을 때는 굉장히 강한 어조로 우리를 다구친다라고 바울이 비겁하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관해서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서 친히 너희를 권면한다. 강한 어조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를 권하고 권하고 그럽니다. 굉장히 강한 어조로 바울이 말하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을 따르고 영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육체를 따른다. 뭘까요? 연보 돈을 어, 요구하고 갈취하고 그리고 부도덕한 이런 삶을 산다라고 바울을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담대히 내가 너희들에게 오늘 분명히 말하는데 이런 너희들의 태도는 영적으로 오늘 마귀에 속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삼 절 말씀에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바울은 오늘 이 교회에 이렇게 자신을 향하여서 대적하는 이 상황을 영적으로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교회에 일어난 문제는 여러분 사람 간의 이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를 따라 그렇게 혈기를 부려서 싸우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러면서 사 절 말씀 보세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이론을 무너뜨리며 라고 나오는데요. 싸우는 이 바울이 오늘 이 교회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싸우는 그 바울이 가진 무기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 말씀입니다. 바울은 오늘 영적으로 오늘 싸운다라고 합니다. 육신에 속한 무기로 육신을 따라서 싸움을 거는 거짓 사도들과 교회에 또 못된 사람들이 있었지만 바울은 자신이 오늘 이 문제를 대처하는 그 방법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대처한다라고 그러죠. 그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이죠. 바울은 영적 싸움을 직면하고 있음을 오늘 이 편지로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 문제, 거짓 사도들의 이 문제는 이 사람과의 다툼이 아닌 겁니다. 그거는 어두움의 영역과의 영적인 전쟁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 교회에, 이 지상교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는 여러분 이게, 이게 배후는 마귀 사탄이 있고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공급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의 무기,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우리가 이 전투를 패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바울은 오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너희들이 악한 자에게 붙어서 결국 멸망하는 그 길을 선택하지 말라 그럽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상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 악을 이기는 세 가지 방법이죠. 그죠? 첫 번째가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두 번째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에게 대적하고 교만하고 그렇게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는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고, 세 번째로 모든 생각을 사로잡는 것, 이게 악을 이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의 신앙의 삶을 삽니다. 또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일어나는 어떤 부부의 싸움의 문제, 자녀 간의 갈등의 문제, 이것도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것은 그 대상이 아니에요. 이렇게 갈등과 문제를 일으키고 하는 그 배후는 마귀 사탄의 이 권세들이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싸움은 오늘 영적인 싸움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영적 싸움의 총사령관은 누구일까요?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이미 승리를 주신 그리스도의 편에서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육 절 말씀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복종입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 복종하지 않는 것을 멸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순복하고 복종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마귀에 속한 것이고 나중에는 하나님의 벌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죠. 육 절 말씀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신앙의 삶, 우리가 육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에 속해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 사탄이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고 교란시키고 문제를 일으키고 사사건건 우리의 평화를 깨트려 놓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바울은 오늘 자신을 폄하하고 자신, 자신에게 흠집을 내는 이런 교회의 대적자들을 향하여 오늘 바울은 자신이 오히려 교회에 영접받을 만한 그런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한 다섯 가지를 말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자신은 그리스도께 속했기에 영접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럽니다. 칠 절 말씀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고린도 교회의 대적자들, 이런 사람은 추천서를 들고 와서 그리고 화려한 그 모양새를 갖고 그렇게 뽐내고 자랑하면서 내가 지도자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바울은 오늘 외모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오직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내가 그리스도에 속하, 속하여 있는 것, 나는 사람에게 속한 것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사람이기에 여러분들이 영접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요. 두 번째로 보면 사람들을 피한 것이 아니라 세워주기에 영접받아야 함을 팔 절 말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팔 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바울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죠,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요. 고린도 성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알 건데요. 바울은 교회를 세운 사람이고 교회에 유익되게 하고 교회를 무엇보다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교회를 세우려고 했던 사람이기에 그들이 영접해야 될 그런 아주 귀한 사람이었죠. 세 번째로 바울은 외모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서 영접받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의 말이 약한 사람들의 이 말들이요, 이 비방의 말들, 그게 뭐냐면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는데 힘이 있는데 그가 몸으로 얼굴로 직접 대면하여 보면 약하고 그랬습니다. 이걸 보면 우리 바울이 어떻게 그 외모가 음, 갖추어졌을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바울은 아마 보기에 이렇게 흠모할 그런 좋은 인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몸으로 만나면 약해 보였다 그래요. 또 바울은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질병을 갖고 있거나 바울은 아마 장애인이었을 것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울을 직접 대면할 때는 굉장히 대면하면 약해 보인다는 것이죠. 근데 거기다가 십 절 말씀에 마지막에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이 언변이 좋지 못하는, 못하다는 거죠. 뭐 발음이 안 좋은지도 모르겠어요. 바울이 사던 이때 헬라 당시에 헬라 사람들이 최고로 손꼽는 게 뭐냐면요, 외모입니다. 외모 지상주의예요. 일단은 잘생기고 봐야 돼요. 두 번째로 뭐냐면 굉장히 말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헬라 사회에서는 웅변력을 다 배웠습니다. 수학을 배웠거든요. 그 말을 잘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아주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헬라 사회에서는 이렇게 쳐줬어요. 근데 바울 보세요. 바울 오늘 보니까 외모가 약하죠. 말이 언변이 좋지 못하죠. 이 발음도 별로 좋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죠? 거기다 바울은 또 하는 일이 뭐예요? 이 여유 있는 삶이 아니라 바울은 텐트 만드는 이 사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육체적 노동을 하는 이런 것을 헬라 사회에서는 굉장히 로마 사회에서는 천하게 여겼단 말이죠. 근데 바울은 이런 세 가지 모든 조건이 아마 이 로마 사회에서는 이렇게 존경하고 그리고 높임을 받고 귀하게 대우받는 그런 자격을 갖춘 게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런 바울에 관해서 흠집을 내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오늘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가 하는 이 모든 일은 자신의 이런 외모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서 내가 일한다라는 것을 꼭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네 번째로 보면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섬기는 일을 했기에 영접받아야 함이 마땅한 것이죠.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바울의 관심은 복음이에요. 바울은 목회자로 가장 관심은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바른 진리, 바른 말씀을 전하는 것이 제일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 집중한 겁니다. 복음 전하고 그리고 그 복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그 일에 관해서는 아주 돈을 탐하고 자기의 외모를 자랑하고 세상의 초천서, 자기 이력서를 내미는 이런 거짓 지도자들과 여기에 편성하며 따라가는 이 교회에 문제 있는 자들과 바울은 엄연하게 달랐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바울을, 이 목회자 지도자를 굉장히 존경하고 귀하게 여겨야 되지 않을까요? 바울은 이런 말을 잘 하지 않는데요. 바울은 드디어 너무 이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의 이 하는 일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폄하하자 바울은 적극적으로 자신론을 증명하면서 이렇게 드러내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의 배척이 아닌 영접받아야 될 이유가 사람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자랑하기에 영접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세상 사람들은 그 교회 거짓 지도자 그런 사람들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에 관심을 가, 어, 가지고 세상의 어떤 어떤 평판에 이게 주목한다면, 바울은 세상 자랑보다 자기 한 사역의 결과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데 집중한 것이죠. 그러므로 바울은 항상 자랑을 해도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죠. 바울은 정말 그러므로 또렷한 목회관을 갖고 올바른 목회를 감당하고 있는 진실한 목회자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의 삶을 사는데요. 이 목회자도 다 부족한 점들이 많죠. 음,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들도 있고 여러분이 보기에 좀 부족한 점이 많지만, 분명한 것은 목회자의 가장 귀중한 것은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잘 가르치는가, 그 진리의 말씀만 전하는가, 이게 참 중요하고요. 그 사람이 교회를 정말 걱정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에 최고의 관심이 있는가, 안 그러면 사리 사역을 챙기는가, 이걸 보면 판가름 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 자신 또한 피차간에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우리가 교회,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 교회 사역자의 이 사기를 오늘 떨어뜨린 고린도 교회의 악한 성도들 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낙심 가운데 있거든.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도로서 마땅히 교회 사역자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그런 온당치 못한 행동을 하면 여러분 안 됩니다. 사역하는 일을 방해하거나 중단시켜서도 안 돼요. 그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그 전투에서 그리스도 편에 서고 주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그 일에 여러분이 함께 힘을 실어 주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역자를 교회에 보내어 주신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 목회자가, 그죠? 교회에 목사도 있고 부목사도 있고 강도사도 있고 전도사도 있잖아요. 다 사람이에요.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은 항상 교회를 생각하고 교회 부흥을 생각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잘 전가하는 일에 힘을 쓴다면 그 외의 것은 정말로 우리가 잘 받아주는, 또 그것을 잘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회하는 그 사역을 지지해주고 격려하고 동역자가 되어서 힘을 실어주는 그 일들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악한 사람들처럼 교회의 교역자를 비난하거나 비겁한 자나 육체로 사는 자라고 이렇게 비방하는 한 적은 없습니까? 뭐 그럴 사람은 없겠지만요. 여러분, 이런, 이런 사람을 오늘 고린도 교회의 악한 이런 성도들을 우리가 대면할 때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더불어 교회는 신실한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사역자, 목회자와 더불어 신실한 성도들이 함께 협력하여 주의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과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사 충성, 여주 동행, 일사각오의 신앙의 삶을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목회자인 저는 정말 좋은 그런 동역자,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기도해주고 응원해주고 그 목회 사역의 사, 사기를 떨어뜨리지 않고 비방하지 않고 험담하지 않는 그런 좋은 성도들이 주변에 가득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더불어 함께 주님의 교회를 힘있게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교회를 만들길 꿈꿉니다. 더불어 함께 섬기는 교회, 우리 모두 아름다운 교회, 멋있는 교회, 좋은 동역자의 그 관계를 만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오늘 하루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 승리하십시오.